소요산역 티비가 여러분들을 사랑해야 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저는 여러분들을 아주 사랑합니다. 제발 싫어요는 눌러주지 마세요. 싫어요 누른 사람 사랑 안 합니다. 저는 좋아요를 누른, 누른 사람만 사랑합니다. 구독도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만 한 사람은 제가 사랑, 사랑해드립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, 제 손에 지금 구글 기프트 카드를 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사랑해요. 아이, 들어, 들어와서 밥, 밥, 밥 식사하신 분들은 되, 되게 너무, 너무 죄송합니다. 밥맛 떨어지게 해서 너무 죄송합니다. 그래도 소여, 이 소요산 티비가, 소요산역 티비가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. 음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아유, 사랑해요. 진짜로 사랑합니다, 여러분들. 밥맛 떠, 식사하신 분들은 밥맛 떨어지게 해서 죄송합니다.